했습니다. 우리 하는 거 보고 갔어요. 아마 들어가서 그 얘기했을 때 큰일 났다 이거. 가보니까 이제 우리 큰일 났다, 죽었다 막 그렇게 보고 왔을는지 모르겠어요. 지금도 아직도 남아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박원순 시장이 청와대하고 뭐라고 뭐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제가 전번에 얘기한 것처럼 청와대가 얘기하기를 깡패 한 500명 동원하고 공권력 한 3,000명 동원하면은 우리 애국 시민들이 하는, 우리 공화당에서 하는 이 정의로운 활동을 한꺼번에 꺼버릴 수 있을 것이다. 조용하게 할 수 있을 것이다. 입막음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다시는 겁먹고 못 나올 것이다. 아마 그렇게 보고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얘기한 대로 또다시 정의로운 싸움을 하겠다. 박원순 시장이 만약에 오판한다면 우리는 텐트를 2배로 치겠다. 100만 시민을 모아서 우리의 정당한 요구를 하겠다 얘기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얘기한 대로 지금 착착 진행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박원순 시장이 청와대 들어가서 얘기했을 거예요. 3,000명 갖고는 안 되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제 청와대에서 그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아마 네가 3,000명, 100명 가지고 다 할 수 있다고 그러더니 이제 와가지고 못한다 그러면 너 시장 그만두든지 아니면 청와대가 특단의 조치를 강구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와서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정신이 든 사람들 같으면 이제 우리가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인가 알아듣기 시작하고 우리들이 하자는 대로 우리 뜻대로 애국 열사들이 억울한 죽음을 밝혀내고 진상조사를 하고 책임 있는 사람 감옥 보내고 박원순이 여러분 앞에 땅바닥에 엎드려서 큰 죄로 사죄하지 않는 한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마 그 방법밖에 없다. 우리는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까지 같이 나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탄핵의 주범은 사실은 문재인 선생님 아닙니까? 그 뒤에 전교조 민노총 조종해가지고 우리 저 무슨 당하고 조종해가지고 탄핵의 주범은 그 사람들 아니에요? 그러면 억울한 탄핵, 말도 안 되는 탄핵 때문에 돌아가신 애국 열사들에 대해서 와서 오늘처럼 정중하게 조문을 하고 그 다음에 그분들에게 역사적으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앞에 무엇을 잘못했는지 얘기하고 그리고 사죄해야만 우리가 광화문에서 철수할까 말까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실은 아침에 걱정을 많이 했어요. 얼마나 많은 분들이 나와서 오늘 이 더운 때 아스팔트에서 뭐 70도라고 그래요. 이 더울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위대한 혁명과업을 여러분들이 완수할 수 있을까? 저도 정말 힘든데 여러분들 얼마나 힘들까 그런 생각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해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박원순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고요. 문재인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고요. 대한민국 국민들 때문에 그러는 것이고 대한민국 역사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밖에 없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물러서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승리의 그날까지 전진합니다, 여러분. 근데 여러분, 한 가지만 당부 말씀드릴게요. 우리는 절대 폭력을 구사하면 안 돼, 폭력을 향사하면 안 됩니다. 이 천하에 우리 장군님께서 그 사람들 10명 덤벼도 10명 덤벼도 까딱 없으실 장군님이신데 속수무책으로 당했어요. 왜 당했냐? 우리는 비폭력 운동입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사랑하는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들은 저 사람들이 폭력적으로 나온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비폭력 운동을 해야 합니다. 이거는 우리의 정당한 의사를 비폭력으로, 왜냐하면 세계 많은 나라 사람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공화당이 얼마나 민주주의를, 자유민주주의를 잘 숭상하고 얼마나 위대한 시민혁명을 하고 있는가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억울하더라도, 우리가 좀 섭섭하더라도 우리가 참아야 돼요. 그리고 결국 우리가 승리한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돌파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싸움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절대 이길 수 있는 싸움이기 때문에 싸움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기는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방에게 감동을 줘야 되고 상대방에게 정말 우리 공화당의 우리 애국 시민들, 애국 태극기를 사랑하는 국민들은 위대하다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우리는 그들에게 감명을 주기 위해서라도 그들을 때리거나 구타하거나 그들에게 욕설을 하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당당하게 우리의 의견을 표출할 것이고 우리는 위대한 혁명과업을 여러분들과 함께 달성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정무원 간 3년간을 이래 살았는데도 우리 동지들만 보면은 걱정이 되고 마음이 아프고, 그래서 저는 연설할 때 앞에 여성 동지들 안 봐요. 뭐 조금만 있으면 눈물 흘리면은 저도 감정이 울컥하잖아요. 그럼 연설 다 해자 못 본다.
아무튼 조금 전에 연주하시던 분께서 양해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 연주하시는 분이 양해해 주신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동지들, 이제 수없는 방송들, 기자들, 뭐 방송기자, 언론, 신문기자들이 막 오는데 기자들하고 싸우는 분은 해당 행위자, 이제 보면 해당 행위자. 기자들한테 잘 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뭐 있는 그대로만 그냥 방송하고 보도해달라. 우리는 그것을 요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그동안에 거짓 선동 혹은 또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방송들이 있더라도 지금은 조금 이 방송들이나 언론들에 대해서 저 어르신 그 서가 있으니까 제가 하면 짝짝 막 기쁘잖아요. 어르신 그거 앉으세요. 그 오른쪽 이거 뭐 앉으세요. 우리 공화당이 광화문 광장은 언제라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억 들여가지고 저렇게 나무를 쳐놓으면 뭐합니까? 저 나무 땡볕에 저래 놔두면은요, 물을 줘도 다 말라 죽습니다. 물을 줘도. 지금 박원순 시장은 뭐 우리 공화당의 진실규명투쟁을 자기가 대권 나가는데 선전하는 선전장으로 쓰지 말아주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이라도 진실규명을 하겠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